난리 났다.
Sure does. Damn it. How much longer?
맛있나 봐.
이제 끄고 빨리 해. 올리고.
한 덩어리 남았어. 찍찍대는데?
음. 이제 그만 먹을 건가 봐.
어, 안팅, 안팅. <laughs> 이때 왜 만져봐.
이제 물 먹게 올려놔.
어떻게 올려놔, 얘 지금. 담아, 담아. 맛있나 봐.
음.
오호. <laughs> 어, 엄마 팔 봐봐. 하지 말래, 하지 말래.
More burner phones and corroboration that Jayla was working with an older male accomplice.
여기 잔뜩 묻었다, 봐봐.
야, 빨리
어.
너무 적나라하게 하는데? 이거. 꺼.
다 먹었어.
껐어?